나 지금 눈 떴어. 침대는 날 판단하지 않아. 침대는 질문하지 않아. 모닝 차주.
오늘은 아이브 콘서트 가는 날. 오늘은 콘서트까지 시간이 좀 많이 남아가지고 준비하는 영상을 같이 찍어보려고 하고요. 아무도 모르셨겠지만 제가 아이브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 제가 지금 이거 붙이고 있는 이거 패드가 구달 청귤 패드 알파인데요. 이제 매끈한 면으로 드라이기 하거나 휴대폰 할 때 팩토 하듯이 올려놓고 도트면으로 피지나 각질 닦아주면 된단 말이죠. 기초를 촉촉하게 해줘야 화장이 진짜 잘 돼요. 그리고 제가 지금 이거 바르고 있는 이 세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3년? 4년 전에 사용을 했었던 거거든요. 비타C 잡티 케어 세럼이란 말이에요. 제가 옛날에 코로나 때 마스크를 막 끼고 다니다 보니까 그 선크림을 좀 잘 안 바르고 다녔단 말이에요. 선크림을 안 바르니까 그 눈 밑에 주근깨가 진짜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엄마가 어느 날 제 얼굴을 이렇게 보시더니 제 주근깨가 너무 좀 딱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엄마 그거 보더니 니 이거 젊을 때 좀 없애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고 엄마가 올리브영에 직접 가셔서 직원분한테 여쭤보신 거예요.
우리 딸이 주근깨가 너무 심한데 혹시 순하고 되게 안정적인 잡티 개선이 되는 기초 같은 거 없냐?
엄마가 이걸 직원분한테 직접 여쭤보셔서 직원분이 이걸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걸 사오신 거예요. 근데 제가 그때 엄마가 샀을 때는 이게 리뉴얼 되기 전 단계의 제품이었었는데 그 당시에는 몰랐는데 쓰고 나서 한 며칠 뒤에 이렇게 보니까 잡티나 이런 주근깨가 엄청 옅어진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때 처음 느꼈어요. 아, 유명한 데는 진짜 이유가 있구나. 얼굴에 약간 거뭇거뭇한 부분 있잖아요. 그런 부위에다가 아침에 밤낮으로 바르고 잤더니 되게 저는 진짜 효과를 좀 많이 봤던 제품이거든요. 일단 자극적이지 않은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장기간으로 썼을 때는 진짜 무조건 효과를 보는 제품이에요. 실제로 제가 효과를 봤었거든요. 얘는 구달 비타C 잡티케어 크림 요거거든요. 얘는 앞에 보여드렸던 그 세럼이랑 같이 썼을 때 효과를 좀 더 두 배로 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미백 개선 효과도 좀 있단 말이죠. 근데 저는 무엇보다 그것도 그건데 요즘 같은 날씨에는 보습이 정말 중요하단 말이에요. 제가 구달 청귤 라인 제품 계속 쓰고 화장을 하는데 근데 화장이 너무 잘 먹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할 때 기분이 되게 되게 좋거든요.
이 크림 안에 실제로 <laughs> 청귤 알갱이가 들어있어요. 진짜로 이 위에 무슨 귤 찌꺼기가. 이제 마무리 화장을 한번 더 해보고 오겠습니다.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지되어 있습니다. 적발 시 법적 조치가 취해질 수 있으니 진행됩니다. 이후 본공연 제 입장은 오후 6시부터 종료되오니 입장 시에는 반드시 티켓을 다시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공연 질서 유지를 위해 공연장 주변에서의 허가받지 않은 개인 이벤트, 불법 물품 판매 및 개인 간의 티켓 또는 물품 거래는
얘 다 팔렸어. 거기 다 팔렸어. 아, 진짜? 왜냐면 저기 주소 가면 다 팔릴 것 같아. 야, 저기서 나 MD를 살려면 저기서 그 포카까지 아니 그 앨범까지 살렸었는데 내가 뭘로 앨범을 안 샀어. 아니 이게 짜증나. 나 한 번만 까먹어 나. 나 중복 나오면 하나 줄게. 두 개 중복이다. 두 개 중복이다. 많이 먹은 나 너랑 근데 이거의 버전 다른 거. 다른 거야. 겁나 예뻐. 다 뜯을까 그냥 지금? 강아지 보고 귀엽다고 하는 거. 겁나 예뻐. 아니 그 여기라면 럭드를 할
입장 시 티켓을 손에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운드 체크 관람 후에는 이원 구역 관객 여러분께서는 2-3빈 제 I 티켓을 손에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입장 시에는 반드시 티켓을 다시 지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 관객 여러분께 안내드리겠습니다. 현재 VIP 사운드 체크 입장이 시작되었습니다. VIP 티켓 분께서는 2-3빈 제 관객 여러분께서는 2- 게이트로.
She's there and I'm here and my 친구 is here. We want to sit together.
아, change?
So they change. We can 이거
어디, which, where?
no, here. It's not far.
아, here? 아,
And here is what she there look like. So okay.
sorry. <laughs>
From Japan?
I'm from Korea.
Korea.
<laughs>
Oh.
Show what I am. Show what I am. Show what I am.
눈이 부신 미지 자유로운 vibe wonderful. That's right. 설레이 번진 끄지 않은 풍경에 내게 닿은 눈빛은 odd.
Conversation 멈추지 않아. No more time, no more kill my vibe. This late night conversation 잠들지 않아.
고민을 하다가 인형 하트를 보여주면 되잖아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정말 레이스러운 모습을 다이브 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 어땠어요? 폭죽이니 봤어요? 그러면 됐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했을 때 파란색인 것 같아서 뭔가 무대도 그렇고 의상도 그렇고 좀 파랑파랑하게 열심히 꾸며봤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솔로곡 여러 개 있을 때부터 제가 직접 참여해서 열심히 고르고 또 작사도 제가 all 작사를 해가지고 그만큼 애정이 깊은데 누가 내 길을 가로막는다! 그러면 길을 비켜라 <laughs> 하시면 돼요.
날 보면 두근두근두근대는지 태양처럼 맘이 맘이 끌리지.
Let's go!
머물고픈 어딘가에 낯선 길 I'll be far away. Life is all about galaxy. 매일 내게 열리는 건 big big stage. So that is who I am.
자, 한 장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밥 먹어, 밥.
뭔가 앵콜 외치면 아이브 누나들 다시 나올 것 같아서 가만히 멀뚱멀뚱 앉아 있었음. 아니 근데 아무도 앵콜을 안 외치고 다 퇴장을 하는 거임. 당연함. 이 공간에 지금 초딩들과 초딩 따라온 엄빠들 뿐이라 다들 모르고 그냥 나감. 와우, 이런 DJ 있으면 클럽에 여자들 줄 서죠.
아니야, 그 우리가 들렸어.
我看到你了，我看到你了。
어?
너의 모든 것을 원해. On summer. Give me the X, give me the O, give me the L, O, C, E. 나면 다 I want it all. X, O, X, E. I want it all. I want it all. Give me the max, give me the top, give me the tip and then chain. I want it all. X, O, X, E. I want it all. K, X, O, X, E. Yeah. Play.
이분은 뭐죠? 방에 혈육이 자고 있어서 ASMR로 말할게요. 콘서트 보고 집 오자마자 씻고 기절하기 전에 마스크팩 한 판 해주고 자려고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마스크팩이에요. 사실 내일도 공연 보러 가야 돼서 팩해야 돼요. 지가 연예인이네 걍. 혈육이 자고 있어서 닥쳐야 된다는 듯 하네요. 요 마스크팩은 신이 만든 세럼 주요 성분이 다 들어가 있어서 너무 좋음. 그리고 얼굴에 찹 하고 달라붙는 밀착력도 여태 써본 팩 중에 제일 좋음. 이 사람 진지하게 뭘 보는 걸까요? 콘서트 후기 보는데 역시 제 눈이 옳았네요. 가을양 무대 반응이 정말 좋네요. 스타쉽 빨리 음원 내놔라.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구달 청귤 비타C 잡티케어 알파 라인 11월까지 오령에서 해자 구성에 할인도 왕 많이 한다고 하니까 구경하러 가보시소. 참고로 내일은 오특이래요. 오뚝이 아니고 오특입니다. 이 사람 왜 자꾸 디귿을 만드는 걸까요? 그만해.
네.